전도자는 계속해서 인생의 허무와 불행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해 아래에서 또 한 가지 불행한 일을 보았는데 그것이 사람의 마음을 참 무겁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정말 바라고 소원하는 모든 것을 부족함 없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그 사람은 누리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그것을 누리는 것을 보면서 이것도 역시 헛되고 악한 것이다, 이렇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볼 때 어떤 사람들은 정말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상당한 부와 지식, 또 명예와 권력을 가지고 있지만 정작 그것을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고 죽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모으기는 했지만 그것을 제대로 누려보지도 못하고 끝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마치 누가복음 십오 장에 십이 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와 비슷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렇게 많은 것을 받았지만 그것을 누리지 못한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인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 교회에서는요, 새해가 오면 새해 인사를 이렇게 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지 않고요. 새해 복 많이 누리세요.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미 하나님께 많은 것을 받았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것을 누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것을 받았지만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인생에서 어떻게 반응하면서 살아가게 될까요? 삼 절의 말씀 보시면 백 명의 자녀들을 낳고 장수를 해도 그것으로 인해서 행복을 느끼면서 만족하지 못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낙태된 자보다 못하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이죠. 이 안장하다라고 하는 말은 장례식을 치르다는 뜻입니다. 매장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즉 안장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말은 장례식도 치르지 못한 아주 비참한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객사를 했거나 시신이 그냥 버려져 있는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죠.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은 것만 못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 절 오 절에서는 낙태된 자는 그 이름도 없고 햇빛도 못 보지만 많은 것을 가져도 누리지 못하고 비극적인 죽음을 맞는 것보다는 차라리 낙태된 사람이 낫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만약에 이런 인생이라면 수천 년을 산다고 할지라도 제대로 인생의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죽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인생이 허무할 수밖에 없고요, 불행할 뿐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그것을 누릴 수 있는 것이 행복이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흔히 사람들은 더 많이 가지지 못하고 더 오래 살지 못해서 우리 인생이 불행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각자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셨고 우리는 그것을 감사함으로 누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늘 불평과 불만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다 보면 정말 행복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만족하고 오늘 하루 그것을 마음껏 누리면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좋은 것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모든 것을 누리면서 행복을 만끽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전도자는 인간의 욕심과 탐욕에 대한 허무함을 다루고 있습니다. 칠 절을 보십시오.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세상에서 수고하는 이유는요, 다 먹고 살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식욕은 채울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식욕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욕구의 가장 기본적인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기본적인 욕구조차도 다 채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런 탐욕의 문제에 있어서는 똑똑한 사람이나 어리석은 사람이나 예외가 없다는 것입니다. 팔 절을 보시죠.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좀 어려운 말씀인데요. 이런 이야기예요. 지혜자라고 할지라도 우매자와 마찬가지로 인간의 기본적인 욕망조차도 만족시킬 수 없다라고 하는 점에서 생각해 보면 인생의 모든 수고가 다 허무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이런 말이 나오지요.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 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런 뜻이에요. 다른 사람들 앞에서 마땅히 취해야 하는 바른 행동을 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말은 가난하지만 분별력이 있는 사람들이 겉으로는 바른 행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내면에는요, 억제되고 감추어진 아주 탐욕스러운 인간의 본성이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발하고 있다는 것이죠. 전도자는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탐욕이 얼마나 허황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 절 보십시오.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눈으로 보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소유하고 직접 보고 즐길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욕심에 이끌려서 결코 가질 수 없는 것을 찾아 헤매 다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즉, 가질 수 없는 것을 추구하는 것보다는 눈에 보이는 현실을 누리는 것이 현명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욕심에 이끌려서 사는 것도 모두 다 허무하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자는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에 순복할 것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자, 이미 존재하는 모든 것은 오래전에 이름이 다 지어졌고요. 그렇게 불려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누군가에게 이름을 붙여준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 존재가 그만큼 우월하고 탁월한 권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그 존재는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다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존재가 누구겠습니까? 그 존재가 바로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모든 세상을 다 창조하셨고 그에게 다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인간은 강한 자, 즉 창조자이신 하나님과 감히 다툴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깨닫고 그것에 순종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이 세상에서 하는 모든 일들은 결국 헛된 일일 뿐이라는 것이죠. 십일 절 보시면 사람들이 하는 일들이 많지만 그것도 다 헛된 것을 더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코 사람에게 유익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지요. 자, 십이 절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자, 전도자는 인간의 모든 생애가 마치 그림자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무슨 낙이 있고 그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누가 알려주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결국 유한하고 허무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욕망과 수고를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인정하면서 살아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많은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요. 수고와 노력을 하면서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처럼 그저 욕심을 따라서 살아가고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해서 수고한다고 해도 그것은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누리는 것이죠. 우리의 탐욕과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스스로 대단한 일을 이루려고 하는 교만을 내려놓고요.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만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가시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귀한 것을 허락해 주시고 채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세상의 헛된 욕심을 따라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잘 누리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해서 발버둥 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수고가 열매 맺게 하시고 그것을 누리면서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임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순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인생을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우리 모든 교우들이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과는 다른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주님, 그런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영육간에 주신 좋은 것을 감사함으로 잘 누리게 하시고 혹시 우리 이웃들 가운데 부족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다면 나누고 섬기면서 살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